자, 오늘은 갑목이 금 볼 때, 경금하고 신금 볼 때. 어쨌든 목은 금을 만나면 괴로워. 얘는 편관이고 얘는 정관이야. 근데 갑목이 경금하고 신금 만나면 누가 더 괴롭혀? 얘지? 그냥 얘는 못이야, 못. 못으로 콕콕 찌르는 거야. 신금은 내가 최고니까 완벽하니까, 내가 최고이면서 완벽하니까 너는 내 말을 따라라 이거야. 신금이 갑목 볼 때는. 근데 갑목이 경금을 만나잖아요. 어쨌든 무성한 가지를 쳐줘서 좋다고 하잖아. 근데 이때는 이제 볼 게 있어요. 자, 이 나무가 생목이냐 사목이냐. 자, 이거를 구분해 줄 필요가 있다고. 그러면 사목이면은 경금이라는 도끼로 잘라도 안 아파. 그지? 생목이다. 그러면은 살아있는 나무가 그냥 가지 쳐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경금의 역할은 뭐냐 이거지. 그러면 이 경금, 편관이 하는 역할은 뭐냐? 자, 편관의 역할 잠깐만 봅시다. 편관의 역할. 자, 편관은 가만히 있는 놈을 두드려 패는 거야. 왜? 너 이렇게 하면 안 돼. 너 잘못된 걸 고쳐. 이거야. 그러니까 받아들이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지. 그래서 편관이 스트레스 주는 거야. 이놈이. 자, 그 다음에 얘가 가지고 있던 거를, 갑목이 가지고 있던 거를 다 뺏는 거야. 뭘 뺏어? 정신도 뺏고, 물질도 뺏고, 육체도 뺏고. 자, 그럼 이 얘기는 뭐예요? 정신을 뺏었다? 정신병이 생긴다. 물질을 뺏었다? 재물이 샌다. 육체를 뺏었다? 몸이 상한다. 질병을 얻는다. 편관이 그런 뜻이라고. 그러면서 또 뭐를 유발해요? 관재? 구설을 유발하지. 근데 갑목이 굉장히 무성하다. 그럼 편관이 없으면 동량목이 못 돼. 동량목을 만들려면 그때는 경금이 갑목을 쳐줘야 돼. 그때는 경금이 갑목을 벌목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갑목이 경금 편관을 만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편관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신금은 아까 얘기했지. 신금은 본인이 완벽하다고 생각해. 그래갖고 follow me, 나를 따르라. 근데 갑목 입장에서는 굉장히 불편해. 못으로 찔러 머리를. 근데 갑목이 신금을 만났을 때는 생목이든 사목이든 전부 다 손상해요. 그래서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되게 무시당한다. 근데 좋은 건 있어. 예리하고 날카롭죠. 침은 잘 놔.
그러니까 직업을 요런 쪽으로 택하면, 의술이나 한의사 요런 쪽으로 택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갑목이 금을 만났을 때 금의 피해를 줄이는 방법은 수가 있으면 돼요. 어떤 수? 임수. 그러니까 갑목이나 신금이 다 필요로 하는 수는, 갑목이나 신금이 필요로 하는 수는 임수예요. 임수가 금들의 날카로운 속성을 금생수 설기시켜줘요. 그럼 무뎌지겠죠. 그러면서 이 수가 목을 생해준다고. 자, 이런 구조는 괜찮아요. 그 다음에 또 갑목이 경금을 보면 이걸 지지르면 갑신이 되죠. 자, 갑신, 강계상, 강직하다, 법조계, 또 뭐 금융도 되지, 그지? 그 다음에 공직, 검찰, 경찰, 자, 이런 쪽으로 직업을 택하면 좋다. 그리고 편관은 리더십이 강하죠. 특히 갑목이 신금을 만났을 때 이 수기가 없으면 머리가 굉장히 아프겠죠? 이게 정신병이야. 그러니까 금과 목이 대치되는 구조에서는 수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 작용을 한다고. 근데 이제 반대, 반대. 갑목이 신금을 만나면 무지하게 안 좋은데 신금이 갑목을 만나면 무지하게 좋아. 그 다음에 이 관은 또 직업도 되죠. 그렇지? 그러니까 편관운을 만나면 직업이 바뀔 수 있다. 직업 변동운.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나를 그냥 건드리는 거야. 그럼 내가 움직여서 어디로 갈 거 아니야. 직업 변동. 이동수. 그러니까 편관을 만났다는 얘기는 이 편관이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참견을 많이 한다. 그러니까 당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다. 근데 이놈이 막, 막대 먹은 놈이야. 비견 겁대도 많고 저만 아는 놈이야. 그때는 편관이 와서 컨트롤 해주면 사람 역할을 하는 거야. 을사, 기묘, 갑술, 경오. 자, 이 사람은요, 부동산 재벌이래. 을해운에 송사를 당했다. 을유년에 부인이 사망했다. 자, 일단 이 사람이 부동산으로 돈을 많이 번 이유를 한번 찾아보세요.
자, 묘술합 있고 또 자, 천간에서 갑기합, 지지에서 묘술합. 자, 이런 구조 좋아요. 참고로 갑술일주가 바로 옆에 묘목을 만나잖아요. 요거 좋아요. 또 천간에서 이렇게 을경합을 하죠. 바로 옆에서 경금이 갑목을 치는데 겁재인 을목이 와서 잡아줘. 소위 말하는 양인합살이죠. 양인이 합을 살과 합해서 나를 보호해 주는 거야. 탐합망충. 합을 탐하다가 충하는 걸 잊어버리는 거야. 근데 경금이 힘이 있어요, 없어요? 힘 없지? 오화에 있으니까. 자, 을목은 사화한테 설기당하죠? 근데 만약에 을해운이 왔다. 그러면 을목의 힘이 세지죠? 수생목하잖아. 이때는 자, 이놈이, 이놈이 해를 끼친다 그 얘기야. 자, 묘술합 말고, 묘술합 말고 왜 부자야? 자, 이 술토, 묘지를 깔고 있죠? 묘지 속에 물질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자, 사화 들어가, 오화 들어가. 그러면은 이 사화는 누가 차고 있는 거예요? 겁재인 을목이 차고 있죠? 그러니까 을목을 내가 컨트롤 하는 거야. 을목의 몫을 내가 가져오는 거야. 자, 이 사람이 남자니까 배우자를 한번 찾아봐요. 토가 여자죠? 토가 어디 있어? 이 속에 있어 없어? 사화 속에 무토 있죠? 기토 있지? 여기 있죠? 술토. 오화 속에 기토 또 있죠? 그럼 여기서 정부인은 누구죠? 배우자 궁에 깔고 있는 술토가 정식 부인이지. 그러면 을사하고 기묘는 누구예요? 다른 남자가 차고 있는 여자야, 그죠? 그럼 얘는 밖에 나가서 만나는 여자. 근데 자, 을유년이 됐어요. 그럼 을유년 되면 어떻게 돼요? 유술 천당하지. 이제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을사하고 기묘하고 결혼을 했다가 이혼을 하고 술토하고 결혼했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오화랑 뭐를 해? 교류를 해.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봐. 이걸 봐. 묘술합. 자, 묘술합으로 묶이면 묘목에서, 자, 묘목에서 사화로 향해서 목생화 이렇게 하죠. 그러면 목생화가 잘 될까 안 될까? 합으로 묶여 있으니까 잘 안 돼요. 그러면 요놈이 뭐야? 간하고 담이야. 간 다음에 우열이 생기는 거야. 자, 신사, 경인, 갑신, 경오. 자, 갑목의 포지션 한번 봐요. 천간에서 금극목, 금극목, 금극목. 밑에서 또 찔러대. 자, 이게 생목이에요, 사목이에요? 사목이지? 수가 없잖아. 자, 이런 경우는 갑목이 다치는 피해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야. 여기서 오화하고 사화가 식신상관이죠. 자, 식신상관이 양쪽에 있잖아? 거기다가 관살이 되게 많죠? 자, 이렇게 식신상관 세력하고 관살 세력하고 대항할 때는 운이 일로 가는 게 좋아요. 화운으로 가는 게 좋다고. 그래서 관살을 제압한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병술대운에 돈을 많이 벌었답니다. 어쨌든 이 인목이 살기 위해서는 수기가 필요하다고. 그리고 옆에서는 또 인사천당해, 인신충당해. 편하진 않아. 아무리 이놈이 사목이라 해도 인목 손상 안 되겠어요? 지지를 보면은 오화, 인목, 사화 전부 다 뭐예요? 양의 세력이죠. 자, 이 음세력을 제압해서 잡을 수 있으면 그게 곧 재물이에요. 그럼 어떻게 잡아야 하는 걸? 화극금 사신합으로, 그 다음에 또 인신충으로 신금을 제압할 수 있어 없어? 할 수 있죠. 그리고 천간에 있는 경금, 신금은 기운이 약해. 그래서 이 사람은 돈을 쉽게 벌 수 있었다. 이렇게 나왔어요. 근데 또 잘 봐요. 이 사람 부인이 다섯 명이었대. 원래는 갑목 입장에서 토가 여자죠. 근데 토가 없잖아. 그때는 자, 재성이 없을 때는 식신상관을 여자로 보라 했어요. 그럼 얘야. 얘 여자, 얘 여자. 두 명인데? 근데 자, 그렇게 보지 말고 이렇게 봐요. 자, 배우자 궁이 신금이죠. 어? 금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사화속에 경금 또 있지. 다섯 명. 자, 부인이 다섯 명인데 다섯 번 이혼을 했대. 음. 자, 근데 자식은 부인들이 다 데리고 가서 결국 이 사람은 자식이 없어. 왜 자식을 부인이 데리고 갔을까요?
자, 이 사람 입장에서 자식은 금이지. 관이니까. 그죠? 얘죠. 자식궁에 있는 얘. 또 얘. 얘. 그죠? 그걸 누가 차고 있어? 오화, 인목, 사화, 화기가 차고 있죠? 아까 뭐라 했어? 화기는 이 사람 입장에서 부인이라고 그랬지. 부인들이 데리고 간 거야. 기유, 병자, 갑술, 신미. 자, 이 사주는 여자 사주인데 직업이 공인회계사랍니다. 근데 임술년에 엄마가 돌아가셨답니다. 그리고 자, 직장 생활을 오래 하지 못했다. 아, 그리고 이혼도 했다. 자, 나중에는 사업을 한다. 자, 이걸 다 찾아봐요. 자, 공인회계사 어디 있죠? 숫자 분석을 잘해야 되겠죠? 응? 세밀해야 되겠지? 그게 어디냐고, 여기. 그렇지. 자. 자미천이 뭐라고 했어요? 숫자 계산하는 거라고 했잖아. 세밀하게 숫자 계산하는 거. 그러면 자미천 있다고 다 공인중개사야? 아니지? 자, 천간 구조 한번 봅시다. 천간 구조 보려면 이렇게 갑기합, 병신합. 또 술미형, 유술천, 자미천. 좀 복잡하죠? 이게 좀 불안정해 보이죠? 자, 이제 여기서 또 이거 있죠. 갑기합을 하고 있는데 지지에서는 유술천을 해. 이런 구조 안 좋아요. 여기도 마찬가지야. 병신합을 하고 있는데 밑에서 자미천. 그러니까 천간에서는 합을 하는데 지지에서는 다 천을 했어. 천간의 합작용이 잘 안 일어나. 그럼 자, 여기서 직장 찾아봐요. 직장. 관이, 관이 유금이야. 그 직장 유금이야. 유금이 유술천을 했어요. 직장생활 오래 하지 못한다. 그리고서 나중에 자, 사업을 했다. 그럼 사업하는 구조. 여기서 미토, 술토가 전부 다 재성이죠? 신금은 정관이지. 그러니까 신미는 재를 차고 있는 관이에요. 그 신미가 돈 돼, 안 돼? 돈 되지? 인음이 특히 시주에 재성이 있어. 그 말년에 사업할 수 있다. 근데 이 재성이 뭐랑 합했어요? 나의 식신하고 합했지.
자, 그래갖고 이 사람은 나중에 개인 사업을 했다. 그리고 이혼했다. 이혼구조 찾기는 쉬워요. 여기서 남편이 누구야? 자, 일단 배우자 궁이 술토야. 그럼 얘도 궁이야. 얘도 궁이야. 그러니까 토는 다 궁이야. 그럼 배우자 성은? 금이죠. 그 요게 배우자 성이야. 또 여기도 있지? 신금. 자, 기유하고는 뭐를 해? 자, 기유하고는 합을 했는데 천을 하니까 이혼. 얘도, 얘도 마찬가지. 술미형하니까 배우자로 들어오지 못한다. 자, 그리고 엄마가 일찍 돌아가셨대요. 자, 여기서 엄마가 누구야? 자수지. 자, 엄마의 동태를 한번 봐요. 엄마가 임술년에 돌아가셨다. 여기서 모친의 위치를 보면 자유파, 토극수, 자미천 굉장히 약해 보이죠? 그런데 임술년이 되니까 어떻게 돼? 자수 속에 있던 임수가 천간으로 붕 뜨죠. 떠서 뭐를 해? 떴는데 병임충, 토극수 이렇게 당하지? 자, 그리고 지지에서는 술토가 또 토극수로 자수를 극하죠. 그래서 이때 돌아가셨대.